나 핑키. 엉, 나가 이 자식아. 에이, 개쓰레기 게임 진짜로. <laughs> 아니, 아, 군바 한 마리 왜 놨냐고. 진짜 쓰레기 게임인가. 아니, 군바 한 마리를 그 왜 놨지 그거? 형 두 번은 안 당해. 어, 형이야. 형 두 번은 안 당해. <laughs> 오, 쉣. <laughs> 야, 죽을만 하다. 죽을만 하다. 쓰레기 같다. 아이, 진짜 개쓰레기 게임. <laughs> 이래 죽었구나. 아, 이래 죽었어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, 이래 죽었어. 이래서 죽었어요. 어, 이래, 이래서 죽었어. 일단 들어가. 죽었을 것 같아. 그래서 죽었죠? 오케이. 이 그지 같은 군바 한 마리를. <laughs> 야, 이거 올라가다 죽었나 보다. 아! 잠깐만. 높은 확률로 저기가 아니잖아. 그지 같은 놈아. 쓰레기 게임아. 깡깡깡이? 아, 아, 제발. 아니, 깰 수가 없어요. 아니, 내가 깼는데 왜 나는 못 깨는데? 어차피 못 깨. 버섯 매운탕 들어갔어요. 그래, 너 가고 싶은 실내야. 어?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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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 <laughs> 아니, 이거를 도토리 선수가, 와, 역시 센스 플레이 미쳤다.